구독자 백만 유튜버만 유튜버인가요? 우리도 구독자가 있는 엄연한 유튜버입니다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
저희가 남양주에 온 지 삼 개월이 되었습니다. 이 말은 음, 우리가 이번에 세 번째 월급을 받게 되었다는 얘기인데요. 어, 처음 남양주로 오면서 우리의 첫 목표가 삼 개월을 버티는 것이었습니다. 장하게도 우리는 해냈습니다. 이제 두 번째 목표는 백 일을 채우는 것입니다. 별다른 이변이 없는 한 두 번째 목표도 무난히 달성될 것 같습니다. 이번에 첫 목표를 달성한 기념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거창한 건 뭐 아니고요. 우리 채널을 함께 봐주시고 댓글도 꾸준히 달아주시면서 힘을 주신 두 분의 고마운 구독자가 계십니다. 그 두 분께 커피 한 잔 쏘려고 준비했습니다. <laughs> 유튜브를 하면서 정말 구독자 한 분 한 분의 소중함을 알겠더라고요. 일면식도 없고 우리의 영상을 봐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는 모든 구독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 두 분의 닉네임은 댓글로 고정해 놓겠습니다. 정말 감사드립니다.